압력밥, 압력솥과 같은 거예요. 참으면 반드시 거칠게 나오게 된다.
이게 흥분이 되면 말이 더 빨라지고 목소리가 좀 더 커져요.
자기가 화가 나가지고 흥분을 하고 말이 센고 빠른데 그걸 왜 오해라 그래? 화를 내가 성질 내고 목소리 높아도 내 마음은 안 그렇다. 그렇게 자꾸 상대에게 이해를 받으려는 것 자체가 잘못된 생각이에요.
제 마음은 화가 안 났는데도 어 그거는 오해는 아니다.
아, 자기 마음이 화가 났는지 안 났는지 상대가 알게 뭐예요.
맞아요.
마음은 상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느끼지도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맹랑한 거예요. 내가 화를 내는데도 내 속마음은 안 그렇다. 이걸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거는 조금 과대망상에 꿈 깨세요. 그거는 돈을 천금을 주기를 원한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. 행복하게 하면서 계속 마음 나누게 하잖아요. 자기 마음을 살펴서 드러내고 살펴서 드러내고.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마음을 알아차리고 드러내는 거를 못해요. 날 참아라 이래가지고 참기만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상호 교감이 잘 안 돼요. 음, 근데 꼭 참았다가 팍 드러내니까 또 화를 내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 항상 한 번 다이고 두 번 다이고 세 번 다이고 하고 터지고 보자 보자 하니까 터지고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압력밥, 압력솥과 같은 거예요. 참으면 반드시 거칠게 나오게 된다. 이렇게 자기 상태를 이렇게 알아차리고 첫째는. 두 번째는 가볍게 내어놓는 연습을 자꾸 해야 이 감정이 쌓이지를 않는다. 그러면 폭발할 일이 적다.